안녕하세요, 유튜브 튜토리얼입니다. 메일을 하나 받았는데요. 신라면이라고 하는 채널에서 연락을 받았습니다. 신라면 말고 나면입니다. 웹드라마를 제작하는 채널인데요. 소리가 이상하다고 샘플 영상 두 개를 보내주셨습니다. 소리가 어떻게 이상한지 한번 같이 들어볼까요? 아, 참고로 이 컨텐츠는 허락을 받고 제작하는 거예요. 라면에 김치가 없었더라면 이라는 영상인데요. 어, 처음 시작할 때부터 소리가 좀 약간 입체적으로 들립니다.
역할 하시는 분. 어, 우리 돼지갈비찜 방송에서 본 적 있잖아요, 지난주에. 아, 저 처음인데요. 평소에 잘 먹어요?
소리가 입체적으로 들리는 거에 대해서는 크게 문제가 아닌데, 지금 상황을 보면은 배우 두 분이 서로 대화를 하고 있는 장면인데 쓰리디 음향으로 효과를 줄 이유가 없는 상황이죠. 뭐 어떤 동굴이라든지 메아리 치는 환경, 좀 약간 몽환적인 그런 느낌이라면 입체적인 사운드 효과가 들어갈 수 있죠. 영상 댓글에서도 공지를 써놓기도 하셨는데 또 일부 반응들을 보면은 소리가 좀 약간 어색하다라는 그런 반응이 있습니다. 그 얘기는 즉 이 사운드 효과가 좀 어색하다는 얘기죠. 영상에 실수나 어떤 문제가 있어도 크게 티가 안 나면은 그냥 넘어갈 수 있는데, 이 정도 사람들이 인지할 정도면은 좀 원인을 파악하고 해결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또 다른 영상에서도 이렇게 사운드 문제가 있다고 하고요. 영상 전체가 그런 게 아니고 또 일부가 그렇기 때문에 원인은 어떤 게 예상이 되고 해결은 또 어떻게 할 수 있을지 그거에 대해서 자문을 요청하셨는데요. 일단은 제가 현장을 본 게 아니고 또 편집 환경을 본 게 아니기 때문에 영상만 가지고 파악한다는 점, 이 점 인지해 주세요. 우선 소리가 이렇게 입체적으로 들리는 이유는 마이크의 소리가 섞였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드라마 촬영 환경에서는 마이크를 여러 대 쓰고 뭐 카메라도 여러 개 쓰기 때문에 촬영 파일이나 녹음 파일들이 여러 개가 나오는데요. 그 녹음 파일이 섞여서 그렇습니다. 그 녹음 파일의 소리가 섞여가지고 이렇게 나는 소리입니다. 같은 마이크를 쓰더라도 여기 있는 마이크, 여기 있는 마이크가 소리가 다르게 녹음이 되기 때문에 이 두 개의 마이크가 섞이면은 같은 소리지만 좀 다른 소리로 입체적으로 소리가 들리게 되죠. 편집 과정에서 소리를 분리하지 못하고 섞여서 그렇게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요. 이거는 뭐 별 큰 문제가 아닙니다. 그냥 편집 과정에서 고치면 되니까요. 좀 큰 문제는 장비적인 문제입니다. 제가 촬영 환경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장비 세팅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무선 마이크 같은 경우는 주파수가 섞여가지고 혼선이 될 수가 있고요. 또 촬영된 파일에서 소리 부분에서 마이크 소리가 섞였을 수도 있고요. 또는 뭐 스테레오 마이크에서 좌우 밸런스가 이상하게 녹음이 됐다든지, 제 뇌피셜 뭐 상상을 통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마 편집 과정에서 잘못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파일들을 하나씩 잘 확인하셔서 촬영과 녹음상의 문제가 있는지 확인을 해보시고요. 그게 문제가 없으시면 편집 과정에서 문제가 있었던 거겠죠. 자, 그럼 이제 영상을 또 살릴 수 있으면 살려보는 것도 좋겠죠. 메일을 주신 시점에서 촬영된 파일들이 얼마나 있었는지 모르겠지만은, 야, 이거를 만약에 다시 재촬영하려고 생각하면은 좀 끔찍할 것 같아요. 장소도 다시 섭외를 해야 되고 배우분들도 다시 불러야 되고 손해가 상당히 많겠죠. 영상을 유튜브에서 내려받아서 편집 툴에 올려보니까는 정말 다행히도 소리가 어색하다고 지적한 부분에 소리의 파형을 봤을 때 오른쪽의 소리랑 왼쪽의 소리가 분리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각각 분리된 소리가 합쳐져 가지고 소리가 나는 거였죠.
아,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됐을 때는 영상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한쪽 소리를 죽인 다음에 반대쪽 소리로 똑같이 채워버리면 그 어색한 입체 사운드를 없앨 수가 있죠. 정말 다행인 케이스예요. 만약에 오른쪽 왼쪽 소리가 분리된 게 아니고 합쳐진 소리로 오른쪽 왼쪽이었다면 이거 절대 못 살리거든요. 다시 촬영하거나 편집을 다시 해야 돼요. 이렇게 의견을 드렸고요. 다행히도 해결이 좀 되셨다고 합니다. 어떤 원인이었는지는 모르겠지만요. 이후로 올라오는 영상들에서는 소리가 멀쩡했습니다. 혹시 비슷한 문제를 겪고 계신 분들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본인의 영상에 어떤 문제가 있거나 개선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부담없이 연락주세요. 확인해보고 도저히 모르겠는 거 아니면은 공부를 해서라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런 거 보내주시면 저한테도 좋습니다. 저도 공부가 되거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주시고요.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